거의 로봇이 사용되는 대부분의 일들이 사람이 하기 싫고 네, 되게 고통스러워하는 부분에 자동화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제일 어려운 점이 사람 관리인 것 같아요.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을 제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음. 대표님께서 직원분들하고 굉장히 친하다고 말씀하시던데 실제로 가깝게 지내고 계신가요?
금시초문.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토트 대표를 맡고 있는 이상영이라고 합니다.
토트는 어떤 회사인가요?
아, 저희 토트는 요즘에 핫한 뭐 인공지능 로봇 기술을 가지고 공정 자동화를 하고 있는 회사고요. 이걸로 사람들이 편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돕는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대표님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저희가 행사 있을 때마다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고요.
네. 직원분들하고 사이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모르겠네요.
<laughs> 아, 제가 이따 직원분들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꼭 확인해 주십시오.
<laughs> 여기가 대표님 방인가요?
네, 저희 방입니다.
대표님 그런데 모니터가 짝짝이네요.
<laughs> 제가 직원들이 사용하는 모니터들 좀 갖다 쓰고 있기도 하고요.
네.
네, 절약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laughs> 절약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명패도 <laughs> 굉장히 작고 소중하네요.
네. 아, 그래도 이게 제 처음에 창업했을 때 돈 들여서 만든 겁니다.
네. 아,
그래도 크기는 작지만 네, 비싼 겁니다.
네.
<laughs> 네.
출근 후에 그 대표님만의 또 루틴 같은 것도 있으실까요?
아, 일단 밤새도록 와 있는 메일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것들을 확인하는 게 가장 먼저고요. 연구 쪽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서 연구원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정 체크라든가 기술 체크 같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음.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창업을 해서 이제 오 년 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부터 많은 일들이 좀 들어오고 있어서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주로 어떤 일들이 많이 들어오나요?
확실히 공정 자동화 쪽으로 많은 의뢰가 들어오고 있어요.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을 활용해서, 그다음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사람이 하는 일을 자동화하면서 비용 절감 및 안전을 챙겨달라, 이렇게 하는 의뢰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음. 원래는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아, 저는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라고 하는 정부 출연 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재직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당시에도 로봇과 AI 기술을 통해서 뭐 자동화 솔루션들을 만들어서 중소기업, 중견기업들을 도와주는 일들을 했었고요. 그 기술을 가지고 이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전공이 이쪽이신가요?
대학원 생활 때부터 로봇과 에이아이를 통해서 자동화하는 프로그램들을 생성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창업을 하게 되셨는데 뭐 걱정이 되진 않으셨나요?
네. 제가 갖고 있는 기술들을 또 요구하시는 기업들도 상당수가 있었어서 창업만 하면 무조건 잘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실은 또 그렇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아무래도 연구를 하시다가 지금 경영자가 되셨는데 그런 어려움은 혹시 없, 없으실까요?
일단 저는 연구자 마인드로 경영을 해왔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성장을 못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확실히 경영자 마인드는 달라야 된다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음. 음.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부터 더 많은 의뢰가 들어오는 것 같고요.
어,
지금 제가 경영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희 기술이 뛰어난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나왔던 기술들을 잘 응용해서 괜찮은 솔루션을 만드는 것도 중요한 사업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여기가 저희 사무 공간이고요.
어, 아, 네.
자율 좌석제를 하려고 이렇게 꾸며놨었는데 직원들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더라고요.
음, 네. 그래도 사무실이 굉장히 넓고 쾌적한 것 같아요.
네, 쾌적하게 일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많이 신경을 썼고요.
음, 네.
그래서 뭐 여유 공간도 많이 주고 옆에 칸막이도 안 쳐서 소통도 많이 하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토트 직원분은 총 몇 명인가요?
이제 저를 포함해서 지금 스물한 명 있고요.
지나가면서 보니까 직원분들 표정이나 분위기가 되게 좋아 보이던데 대표님만의 경영 노하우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아, 일단 저는 편하게 해주려고 제일 많은 노력을 합니다.
음, 음,
상담도 많이 하고 얘기도 많이 들어주려고 하고 있고요. 불편한 게 있으면 해결을 해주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표정을 짓지 않았을까라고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어, 네. 아, 근데 보통 대표님한테는 상담 요청을 어려워할 텐데 직접 상담을 뭐 받으시는 건가요?
네. 아, 네. 그 가끔씩 찾아와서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요.
네, 네.
저도 그런 거 되게 좋아해서 여러 면에서.
아, 그냥 회사 대표님이 아니라 인생 선배로서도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사무 공간에 그 연구에서 쓸 법한 재료들이나 이런 게 많이 있는데,
네. 네. 네네. 연구자분들도 다 좌석들이 있으셔서 네, 시간이 좀 필요한 것들은 이 자리에 올라오셔서 많이 하고 계시고, 그걸 가지고 공장으로 내려가서 추가 작업들을 하십니다.
네. 음, 네. 어, 근데 대표님 사무실에 뭐 이런 쿠션도 있네요.
네. 토트가 이집트 신 중에 과학과 지식의 신이에요.
네, 네.
그래서 토트 신을 가지고 저희 로고도 만들었고요. 그 로고 안에 달하고 새가 들어가게끔 저희 이사님이 직접 디자인하셨습니다.
음, 네.
네.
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토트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민영이라고 합니다.
토트만의 장점이라든가 차별점 이런 같은 게 있을까요?
우선 토트는 단순히 이제 주어진 업무를 하고 일을 시키는 회사가 아니고 직원을 성장시켜 줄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그래서 관련 교육 지원도 많고 되게 이끌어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혹시 대표님께서 직원분들하고 굉장히 친하다고 <laughs> 말씀하시던데 실제로 가깝게 지내고 계신가요?
네. 금시초문. <laughs> 아, 농담이고요. 대표님이 굉장히 마인드가 젊으시고 직원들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토트 근무하시면서 만족도는 어느 정도 되실까요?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어, 만점을. 혹시 마케터셔가지고 <laughs> 주신 거 아닌지.
음, 제 인터뷰를 보시고 저희가 구인구직을 할 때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점심시간도 뭐 열한 시 반부터 하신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네네. 네, 실제 점심시간이 열한 시 반부터 한 시까지이고요.
네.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산책하고 양치하고 낮잠 자다 와도 <laughs> 충분한 시간입니다.
아, 급여는 또 대략 어느 정도 되는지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우선 제가 다른 회사 다닐 때랑 굉장히 비슷한 처우를 해주셨고, 근데 그에 비해 업무 시간은 한 시간이 줄어들었고, 높은 금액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 그러면 급여 부분에서도 만족하고 다니고 계신 거겠네요.
어, 대표님, 탕비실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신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사무실이 성수동에 있다가 하남으로 옮기게 됐는데 복지에 좀 신경을 쓰느냐고 탕비실을 좋게 꾸몄습니다.
네. 보니까 표창장이 되게 많은데, 네, 상을 되게 많이 받으셨나 봐요.
네. 네, 저희가 저희 토트를 알리려고 다양한 곳에 좀 다, 그 지원을 했고요.
네.
그중에서도 이제 씨이에스라고 하는 곳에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혁신상 지원을 해서 네, 다섯 개 부문에서 수상을 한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음. 어, 씨이에스에서 다섯 번이나 수상하신 비결이 있으시다면은.
네. 혁신상에서는 시뮬레이션이나 뭐 영상이 되게 중요해요. 내부적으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갖고 있는 직원들이 많이 있어서 저희 기술을 시뮬레이션 영상으로 만들어서 출품했던 게 적중한 것 같습니다.
음.
케이피아이가 이렇게 복도에 적혀져 있네요.
다른 팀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보고, 그다음에 우리 팀이 이번 달에 목표하고 있는 게 얼마큼 진행됐는지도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음, 어, 실제로 잘 달성이 되고 있을까요?
이걸 할 때와 안 했을 때의 차이는 명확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뭘 해야 되는지 파악하시면서 잘 맞추시려고 노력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 음, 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 여기가 공장인가요?
네, 여기가 저희가 연구실 겸 공장으로 쓰고 있는 공간이고요. 네, 지금 여기 보시는 건 저희 폐배터리 해체하는 로봇 시스템을 저희 테스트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폐배터리 해체 공정이 로봇으로 자동화가 필요한 상황일까요?
아, 그렇죠. 폐배터리라고 하는 게 사람이 해체하기에 굉장히 무겁고 위험한 일입니다.
네. 어, 음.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로봇 시스템으로 자동화하는 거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저 로봇이 배터리 팩이나 모듈, 셀 같은 그 해체 관련된 거를 알아서 작업을 하는 걸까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 카메라를 통해서 이 배터리가 어떤 종류인지, 그다음에 어떻게 위치하고 있는지 다 로봇이 분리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실제로 해체 작업에 투입되는 인력이나 비용 같은 게 많이 절감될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그렇죠. 팩 하나를 해체하는데 하루에 두세 명이 두세 대밖에 해체를 할 수 없어요.
네.
그만큼 복잡하기도 하고 굉장히 위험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 로봇 시스템을 통해서 뭐 시간도 칠십 퍼센트 이상, 비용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는 게 저희 타겟입니다.
음, 네. 어.
폐배터리 해체만 보고 계시는데 관리 시스템까지 토트에서 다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님, AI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로봇이 작업을 배워서 스스로 작업하는 거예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작업자가 시연을 보여주면 로봇이 배워야 되는 걸 찾아내고요.
음.
시뮬레이터 안에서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생성하고 그 데이터로 학습된 걸 가지고 로봇이 작업을 수행하는 프로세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어, 아직 정확도나 부족할 것 같은데 성능은 지금 어느 정도 나올까요?
아, 네, 맞습니다. 일단 자세한 것까지 배우기는 힘들고요. 영 점 일 밀리미터 이하의 정확도를 가지고 구십구 퍼센트 이상 인식하면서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대표님, 찾아보니까 생각하는 모든 공정을 자동화해 주신다고 소개되어 있던데 정말로 어떤 공정도 인공지능으로 자동화가 가능할까요?
네.
네.
지금 나와 있는 기술들을 잘 이용하면 모든 공정 자동화는 반드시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업 확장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 기본 기술이 로봇 AI 솔루션을 사람으로 통해 자동 만드는 솔루션을 갖고 있고, 하드웨어적인 부분들도 스스로 만들어서 조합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공정이든 공정에 맞는 자동화 솔루션을 네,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AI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뺏을 수 있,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네. 아, 그런 걱정 저도 많이 들었고요. 인간을 더 쉽고 편하고 안전하게 일하면서 사람의 일자리를 뺏지 않는다라는 걸 모토로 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로봇이 사용되는 대부분의 일들이 사람이 하기 싫고 어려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부분에 자동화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대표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일 공장도 있는데 요 바로 밑에 이 공장도 있어요.
네. 네. 네.
그쪽도 체크를 한번 하러 가야 됩니다.
하남 외에 사무실 여러 군데 있던데 규모가 커지고 있을까요?
규모는 조금씩 조금씩 커지고 있지 않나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직원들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좀 경영이 어려워지시지 않을까요?
네. 아, 제일 어려운 점이 사실 사람 관리인 것 같아요.
네. 네.
사람이 많아지면 서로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뭐 트러블도 당연히 생길 수 있고요.
네. 네.
서로 서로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을 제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대표님은 어떤 직원분들을 선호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밝고 활달하고 이런 분들을 좋아합니다.
네. 아. 음.
그렇지만 일도 잘해야죠. <laughs> 네.
<laughs> 이제 채용하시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겠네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반대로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뭐 좋은 리더는 어떤 리더일까요?
네. 그 팀원들의 얘기를 잘 들어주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이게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들어주면서 결론을 도출하는 게 좋은 리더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네. 아, 되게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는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아, 제가 칠십 년대 후반생이고요. 네, 저 <laughs> 칠십구 년생이고요.
칠십 후반이요? 와,
네, 나이가 뭐 생각보다는 좀, 네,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요.
어, 생각보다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사업하시면서 관리를 잘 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laughs> 네. 어, 타고나는 거 아닐까 제가. <laughs> 아, 저 관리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도 자꾸 하려고 하고 있고, 네, 화장품도 좋은 거 많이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개인적으로도 투자를 많이 하시네요.
<laughs> 네.
<laughs>
은하 씨, 여기 불 켜는 거 어디 있죠? <laughs> 어, 아, 그건가? 아, 그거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로봇 작동을 직접은 못 하시나 봐요?
제가 로봇 돌아가는 것까지는 신경을 많이 쓰는데, 네, 저렇게 불 들어가는 것까지는.
네. <laughs> 이, 이 로봇은 어떤 로봇이에요?
이거는 palletizing이라고 하는 팔레트에다 물건을 쌓아드리고 내려드리는 그런 로봇 시스템이고요.
네.
물류 창고나 택배 회사나 이런 데에서 굉장히 수요가 많고요.
음. 네. 네.
일반 뭐 제조업에서도 당연히 팔레트도 나가기 때문에 수요가 많은 로봇 중에 하나고요.
네. 네. 이건 규모도 꽤 큰데 어떤 로봇이에요?
네. 이것도 palletizing 로봇 중에 한 종류인데, 종이 포대를 palletizing하고 depalletizing하는 로봇 시스템이고요.
네. 네.
네.
지금 보여주신 로봇 솔루션들을 적용하려면 엄청 많은 시뮬레이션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진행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랩스라고 하는 저희 솔루션 자체가 시뮬레이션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어요.
음.
다양한 시행착오를 시뮬레이션 안에서 수행을 해서 이렇게 비용을 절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대표님 여름 휴가는 안 가세요?
아, 여름휴가요?
네.
아, 여름휴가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휴가도 못 갈 정도로 바쁘신 건가요?
네, 지금 저희가 십일월 뭐까지 해야 되는 일들이 쌓여 있어서, 네, 여름휴가는 안타깝게도, 하지만 저만 못 가는 겁니다.
네. 아,
저희 직원들은 갈 겁니다. <laughs>
사업하시면서 목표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명확하게 잡고 있는 목표는 뭐 엔비디아나 구글도 로봇 에이아이를 갖고 자동화를 하고 있는데, 저희도 그 기업들처럼 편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그 과정에서 주로 사람들이 하기 힘든 것들을 자동화하는데 앞장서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기피하고 있는 분야가 확실히 존재하거든요.
네.
근데 아직까지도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고 있는 분야들이 많아서 저희 로봇 AI 기술이 그런 데 쓰여서 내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분야에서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음, 혹시 그러면 마지막으로 AI 로봇 솔루션과 관련해서 예비 창업자분들이나 이제 연구자분들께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네. 로봇 AI 기술 개발하는 거, 그다음에 발전시켜 나가는 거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로 쓰일 수 있어야 기쁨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쓸 수 있는 기술로 만드는 일을 반드시 해야 될 것 같고요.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은 기술 개발이 전부가 아니고 이걸 사업하고 어떻게 연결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제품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대한민국 제조업 화이팅!